자, 앞에와 같이 selection step을 진행하고 난 이후에 예를 들면 roulette wheel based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부모를 결정할 수 있게 되겠죠. 부모를 둘을 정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모 둘을 정해 가지고 지금 염색체를 이렇게 섞어 나가는 과정이 되겠죠. 그래 가지고서 요 어떤 특정한 지점을 기, 기점으로 해서 염색체가 이렇게 섞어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진 모습이 되겠고 어, 마찬가지로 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루션의 부모가 될 해를 두 개를 선택합니다. 두 개를 선택을 해서 이것을 Crossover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election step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두 개의 솔루션을 찾게 되겠다. 되겠다. 이것은 어떻게 되는 새로운 솔루션, 하나의 새로운 솔루션의 어, parent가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솔루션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어, 두 개의 솔루션의 gene을 mix up해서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mix up하는 것이 되겠고 그 mix up하는 과정이 바로 이 Crossover 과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Crossover 과정을 통해 가지고서 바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optimization 과정에서 어, 가장 좋은 파트만, 솔루션의 가장 좋은 타, 파트만 이 새로운 솔루션은 어, 이 부모 솔루션의 best part만 take 해가지고 새로운 솔루션이 만들어진다 하면 엄친아가 되는 것이죠. 가장 좋은 솔루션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안 좋은 상황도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안 좋은 상황이 뭐냐면은 가장 안 좋은 파트만 따가지고 새로운 솔루션이 만들어지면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 이 아주 똑똑하고 뭐 멋지고 잘생긴 부모 밑에서 안 좋은 파트만 이렇게 모아놓은 그런 자식이 생겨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파트만 떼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Crossover logic 같은 것이 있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Crossover가 잘 일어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genetic algorithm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비유를 들기 쉬워서 들기가 좋아서 참 좋습니다. 이 조지 버나드 쇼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엘에스이라고 하는 London School of Economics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대학교를 창립한 아주 똑똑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도라 덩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현대 무용의 어머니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 이 사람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사도라 덩컨이 사실은 이 버나드 쇼, 이 지적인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버나드 쇼는 이렇게 얼굴이 잘생기지는 않은 사람으로 유명하고 이 사람은 뭐 원래 무용가니까 대단하겠죠. 그래서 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네 머리와 내 몸을 가진 애가 있다고 하면은 얼마나 wonderful 할 것이냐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사람은 이 이사도라 덩컨을 별로 안 좋아했나 봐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아, 그 버나드 쇼가 생각을 하더니만 그런데 만약에 내 몸뚱이랑 네 머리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자식은 어떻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재밌는 얘기죠. 이 사람은 어떻게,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주 best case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Best part만 딱딱 뽑아가지고 솔루션이 만들어지는 상황이 되겠고, 버나드 쇼는 아, 그것도 좋은 상황이긴 한데 근데 이런 경우도 존재하잖아. Worst case도 일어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게 되겠습니다. 자, Crossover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우리 TSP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rossover 중에서 가장 쉽고 뭐 대표적인 crossover는 multi-point crossover가 되겠습니다. 어, multi-point crossover를 하기 전에 가장 쉬운 one point crossover를 한다고 하면은 one point crossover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genotype 이렇게 딱 만들어지 이렇게 다 solution의 genotype들이 이렇게 있는 상황 하에서 한 지점을 딱 정합니다. 그래, 이것은 랜덤하게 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랜덤하게 눈을 딱 감고 이렇게 있다가 빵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러 여기를 기점으로 우리가 Crossover 하자라고 하면은 parent 원, parent 투가 있을 경우에 parent 원의 윗부분, parent 투의 그 다음 부분을 조합을 해서 이렇게 새로운 솔루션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다른 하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번 솔루션을 이렇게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솔루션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하면은 Crossover를 거치고 난 다음에는 이 숫자들의 벡터가 조합이 되면서 아, 새로운 솔루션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Multi-point crossover는 아주 간단, 간단합니다. 이 포인트 정하는 부분을 여러 개로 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Multiple position to crossover를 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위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또다시 여기 이렇게 정하게 되면은 위에 갔다 밑에 갔다 또다시 위에 갔다, 하나 더 정하면 또다시 밑에 갔다, 이런 식으로 정하, 정해서 하나의 솔루션을 만들어 놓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나오는 솔루션은 얼마나 솔루션을 만들어낼 수 있는 두 개씩 만들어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crossover라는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대번에 문제가 제 눈에는 하나 보입니다. 어떤 문제가 보입니까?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K-array encoding을 따르든지 아니면 position based encoding을 따르든지 이런 경우는 존재할 수 없겠다. 그죠? 구가 두, 구가 두 번 나오는 경우. 이것은 뭡니까? 같은 도시 두 번 가면 이거 전, 모든 도시 다 한꺼번에 돌 수가 없겠죠. 지금 딱 타이트하게 엔개만큼 travel 자리가 있는데 엔개 도시 나, 돌아다니기 때문에 엔개만큼 travel 순서가 있는데 근데 똑같은 도시 두 번 가면 하나는 빠지게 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같은 도시 두 번 가면 안 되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문제 팔, 팔 문제가 되는 상황들이 이렇게 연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crossover를 하고 난 다음에서는 invalid한 solution이 나오게도 되겠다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느냐? inconsistency한 problem이 있겠고 마, 아, 가끔 가다가 가끔 가다인지 아니면 자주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invalid한 solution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invalid한 solution이 나왔다라고 했을 경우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냥 계속 가는 겁니다. 어차피 Crossover 이후엔 또 어떤 스텝이 있냐면 mutation step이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거기서 또 다시 한번 invalid한 solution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invalid하게 뭐 만들어낼 수 있는 거 끝까지 다 만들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repair 하자라는 것이 되겠고, 그 다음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carefully crossover, 조심스럽게 Crossover 해보자. 아, invalid 하네, 안 되겠다. Crossover 다시 valid하게 나올 때까지. 아, invalid 하네, Crossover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valid한 것이 나올 때까지 crossover를 여러 번 반복하는 그런 문제 푸는 방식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 맞는 방식입니까, 교수님? 그것은 그때그때 따라 다릅니다. 이것은 아까 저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것은 미안하지만 알고리즘이 아닙니다. 알고리즘이 아니라 heuristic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해야지 문제가 풀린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보장이 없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문제가 잘 풀리더라 라고 하는 것만 존재할 뿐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이렇게 해도 문제를 잘 푸는 다른 방식, 양태가 다른 여러 가지 조정해서 문제 푸는 방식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해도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둘 다 문제가 안 풀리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처리에 의해서 혹은 둘 다 문제가 풀리는 방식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